제가 하고 있는 미세신경 차단 교근축소술은 수면 마취를 꼭 해야 합니다. 그 이유는 바로 신경 때문인데요. 신경에 대해 말씀드리기 전에 국소 마취에 대해 먼저 말씀을 드려볼게요. 근육을 타겟으로 하는 경우에는 아무 상관없이 이제 근육만 잘라버리거나 이제 근육을 태우면 되는 거기 때문에 국소 마취로 하는 것이 더 어떻게 보면 이제 간편하고 이제 간단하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하지만 이제 신경 차단 이제 교근축소술은 이제 얘기가 좀 달라지게 되는데, 메인 신경을 차단하는 이제 신경 차단 교근 수술이 있고, 제가 하고 있는 이제 미세한 신경까지 차단한 이제 미세 신경 차단 교근 수술이 있는데, 교근 부위에다 마취를 하게 되면은 굵은 이제 메인 신경은 이제 마비가 잘 안 되거든요. 하지만 미세한 신경들은 대부분 이제 마비가 돼서 차단이 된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신경을 자극을 해도 이제 근육 부위가 전혀 움직이질 않아요. 그래서 제가 신경을 찾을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수면 마취만 하고 이 국소 마취제는 투입하지 않은 상태에서 수술을 진행해야지만 미세한 신경까지 이제 찾을 수가 있는 거예요. 어느 병원들은 이제 수면 마취를 하고 어떤 병원들은 이제 국소 마취만 하고 하는 차이들이 이 차이에서 있기 때문에 미세한 신경까지 차단하겠다 하는 경우에는 국소 마취를 해서는 이제 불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